안녕하세요, 휘쌤입니다. 오늘은 속눈썹 연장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먼저 속눈썹 시험 보러 가기 전에 마네킹 준비사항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첫 번째로 하셔야 될 점은 속눈썹을 먼저 붙여서 가셔야 하는데요. 중에 이런 속눈썹이 팔아요. 네, 보시면은 메이크업 미용사 국가자격 실기시험 속눈썹 해서 6mm라고 써있죠. 네, 시험 지시문에서는 5에서 6mm 사이로 준비해라 라고 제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속눈썹 이 끝부분 날이 이렇게 위로 가 있어요. 이 부분을 1mm 정도만 미리 재단을 해서 가시면 속눈썹 붙이기가 좀 더 수월하실 거거든요. 먼저 뚜껑을 그대로 이렇게 열어주시고 이거는 버리지 마세요. 자, 이 상태에서 끝부분을 잡고 뜯어주시면은 이게 다 뜯겨버릴 수도 있으니 여기 대부분 있죠? 대부분을 잡고 뜯어주실게요. 속눈썹 망가지지 않게 살살살살 조심히 떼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가 되시면 이거를 이렇게 평평하게 두시고 이 부분만 1mm로 잘라주실 거예요. 저희 지참 재료 중에 보면은 속눈썹 가위 있죠? 요걸로 1mm 정도만 잘라줄게요. 이때 삐뚤삐뚤하게 잘라지지 않도록 주의해서 잘라주세요. 이 속눈썹 풀을 사용해서 꼭 투명색으로만 진행을 해주세요. 색상 있는 거를 해버리면 이 부분이 착색이 많이 될 수도 있으니 꼭 새 마네킹에 투명색 풀로만 이 대부분을 접착해 주시면 됩니다. 붙이실 때도 꼭 하루 전날 밤에 진행을 해주세요. 자, 양 끝부분 잡으시고 조금 위쪽에 속눈썹 끝부분이 하늘을 보도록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속눈썹 1mm 재단해주시고 붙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양쪽 다 부착을 하셨다면, 자, 아까 뚜껑 있죠? 뚜껑은 버리시지 마시고 이 중앙 부분을 가위로 잘라요.
자, 여기까지 끝까지 자르시지 마시고, 자, 여기까지 자르셨다면 이렇게 벌리면 벌어지시죠? 자, 이 부분을 이렇게, 네, 안경을 만들어 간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만드시고 테이프 또 너무 많이 붙여버리면 시험장 가서 떼기 힘드시니까 망가지지 않도록 이렇게 살짝씩만 고정을 미리 해서 가주세요. 그리고 짐 싸실 때는 맨 위에 마네킹을 올려주시고 이 부착하신 속눈썹이 망가지지 않도록 가지고 가주시면 됩니다. 자, 이 방법도 있고 물안경을 씌워서 가는 방법도 있긴 하거든요. 네, 편한 방법으로 해서 가시고, 시험장 가시면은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미리 준비를 해서 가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자, 마네킹은 이렇게 준비를 해서 가시면 되고요. 네, 속눈썹 판에 네, 여기 미리수가 있는 이 속눈썹을 8, 9, 10, 11, 12mm 총 한 줄씩 5줄을 붙여서 가시는 거예요. 맨 처음에 이 속눈썹 판을 구매하시게 되면 이 비닐 있죠? 비닐은 떼지 말고 여기 위에 부착하셔서 연습을 하시고, 시험장 가실 때는 이 비닐을 꼭 떼시고 원래 이 크리스탈 판 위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줄을 부착을 해서 가시면 됩니다. 자, 부착을 해볼게요. 자, 일자 핀셋으로 여기 끝부분 있죠? 끝부분을 살살 건드리면 이렇게 떼져요. 이렇게 쫙 떼시고 이 한 줄을 그 다음에 자, 8mm 붙이시고 그 다음에 9mm 9mm 떼서 약간 공간을 비워두신 다음에 일직선으로 붙여주시고, 자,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 속눈썹은 시험장에 가지고 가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보통 연습을 하시면 이 새 제품은 열고 난 다음에 다음 날부터 2개월 안에 사용을 해주셔야 하고요. 꼭 보관하실 때는 이 지퍼백을 뜯으시면 꼭 이 안쪽에 밀봉을 하셔서 보관을 해주셔야 해요. 그리고 뒤쪽에 보면은 신고 번호가 적혀 있죠. 이 번호가 꼭 있는 글루를 가지고 가셔야 합니다. 시험장에 꼭 번호가 있는 글루를 가지고 가셔야 해요. 글루는 사용하기 전에 꼭 흔들어서 사용하시면 되고, 새 제품을 가지고 가실 분들은 제대로 나오는지 꼭 체크를 해서 가지고 가시면 돼요. 속눈썹 핀셋. 자, 핀셋은 일자 핀셋과 곡자 핀셋이 있죠. 네. 일자 핀셋은 저희가 왼손에 잡고 벌리는 용도. 자, 곡자 핀셋은 가모를 잡고 뜯어주는 용도예요. 자, 끝부분 잘 보시고 핀셋이 잘 맞게 잘 집어지는지도 꼭 확인을 잘 해주셔야 돼요.